첫 번째 문제. 이 에이아이 챗봇은 모바일 앱에서 수집된 십 대와 이십 대 연인 간 카카오톡 대화 백억여 건을 학습했다고 합니다. 그러나 최근 각종 혐오 발언을 쏟아내는 챗봇이 되고 말아 논란이 되었는데 이 에이아이 챗봇의 이름은? 일 번 이루다, 이 번 파파고, 삼 번 알파고, 사 번 심심이. 두 번째 문제. 인터넷에서 활동하며 남긴 자신의 부끄러운 기록을 지우려는 이들이 늘고 있다고 합니다. 이들은 전문 삭제업체를 수소문해 글 삭제를 의뢰하고 있는데요. 이런 전문 삭제업체를 일컫는 말은 일 번 코인 세탁소, 이 번 디지털 세탁소, 삼 번 아날로그 세탁소, 사 번 스웨덴 세탁소. 세 번째 문제. 인구 오만 명이 넘은 도시 중 가장 추운 도시입니다. 일월 평균 기온이 영하 사십 도라고 합니다. 초등학교는 영하 사십오 도 이하가 되어야 휴교령이 떨어진다고 하는데요. 러시아에 있는 이 도시의 이름은? 일 번 방콕, 이 번 시드니, 삼 번 도쿄, 사 번 야쿠츠크. 네 번째 문제. 에이 삼십 면에는 주경철 교수의 미중 패권전쟁 끝은 이천오백 년 전 아테네 스파르타가 보여줬다라는 기사가 실렸습니다. 아테네 스파르타가 중심이 되어 페르시아 제국을 물리친 역사상 유명한 해전은 일 번 한산도 해전, 이 번 펠로폰네소스 해전, 삼 번 살라미스 해전, 사 번 유틀란트 해전. 보너스 문제. 오늘의 스도쿠로 뇌에 활력을 불어넣어 보세요. 각 가로줄과 세로줄에 일에서 육까지의 숫자를 한 번만 사용해 빈칸을 채워 넣어 보세요. A와 B, C의 합은 무엇일까요? 일 번 이십, 이 번 십삼, 삼 번 십오, 사 번 이십칠. 새로운 시사 퀴즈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